통화 무슨 막 그 인원 점검을 하니라고 우리 수고하신 도사님한테 박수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본의 아니게 여행방 어쨌든 간에 그냥 총무를 맡게 된 저 김혜민입니다.
아, 여행방이 있군요.
아,
안녕하세요.
오, 여행
아니 사목장이 나왔는데 아직 기본적인 것 같아.
옛날에 옛날에 여행방을 한번 운영을 해봤는데 굉장히 힘이 들어서 그만뒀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도사님이 다시 부활을 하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조금 구경도 하면서 꼭 무슨 막 어디 뭐 무슨 뭐 이렇게 뭘 갖다 본다는 거 그것보다는 같이 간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행사를 주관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첫 주에 토요일 날 음, 그렇게 해서 하기로 했으니까 이번에 나오신 분들 다음에 꼭 나오셔야 돼요.
첫 주에 토요일 날이요?
네. 이것보다 이제 더 재미있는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변화를 주려고 그래요.
첫 주 토요일, 다음, 다음 달에 뭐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음에도 꼭 참석해 주십시오.
근데 어, 어, 그거는 그거예요. 아, 그런 걸보다 아, 저, 아, 총무님.
네. 네.
네, 솔직히 해서 그런데 지난번부터 다시 있지만 그게 아니라 저기 뭐야 교양에는 산악회가 있고 어깨방이 있고 거기 여행방 하나 넣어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거 하나면 이게 우리잖아요. 왜 하려면은 거기서 해야지. 어, 뭐 짜잘하게 우리가 이게 우리가 짜잘한 사람들이 아니잖아.
예.
근데 그거 뭐 동네 여행방에서 아, 질란사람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안 그렇습니까? 아, 쉽게 말하면 그래서.
아니, 예. 또 다른 의견이